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성탄절을 보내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늘도 가족, 친구들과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과 함께 성탄절을 보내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와, 진짜 멋지다. 저기 봐, 산타야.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좋은 밤 보내렴.
고마워요, 산타.
네버 눈길을 가르는 썰매, 하얀 입김 사이로 빨간 코 반짝이며 루돌프가 앞을 비춰요. 산타는 웃으며 달려요. 선물 가득 안고서 착한 아이들 꿈속에 기적을.
하얀 눈이 내려와 소복소복 쌓여가 내 마음도 하얗게 물들.